네, 안녕하세요. 세상을 잇는 리뷰의 코너 속 코너죠. 아이티토크의 김용수.
고명훈 기자입니다.
명훈 기자, 지금 나오는 음악 혹시 들리세요?
음, 약간 비티에스? 완전 느낌 좋은데요?
네, 이 노래 바로 에이아이가 만든 노래라고 하는데요.
에? 에이아이요? 에이아이가 작곡도 한다고요?
네, 방금 오프닝에 들었던 노래는 바로 에이아이를 활용해 만든 노래입니다.
네, 전라남도 여수에서 열렸던 이공이사 대한민국 글로컬 미래교육박람회 주제곡 공모전에서 당당히 일 등을 차지한 노래인데요.
네, 당시 심사위원으로 참여했던 유명 작곡가 김영석 님도 에이아이로 작곡한 노래인지 전혀 몰랐다고 하는데요.
에이아이를 활용한 작곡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궁금하신가요? 저도 너무 궁금한데요.
네, 오늘 이 아이티토크, 오늘의 게스트는요, 에이아이를 활용해 음악을 만드는 기업 포자랩스의 허원길 대표님입니다.
이천십칠 년 인공지능 작사 작곡 프로그램 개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에이아이 네트워크와 포자랩스 에이아이가 작곡한 음악 엔에프티 발행, 이천이십일 년 오월 네이버 디투에스에프 포자랩스의 후속 투자, 이천이십이 년 오월 포바이포와 에이아이 기반 영상 음악 콘텐츠 개발 엠오유 체결, 이천이십이 년 칠월 슈퍼톤 서울대와 에이아이 음악 프로듀서 공동 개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씨제이 이엔엠 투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엠씨엔 순이엔티와 협업, 이천이십삼 년 일월 에이아이 학회 뉴립스 논문 등재, 이천이십삼 년 삼월 연세대학교 인공지능융합대학과 엠오유 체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에스케이텔레콤과 협업.
화려한 과거를 가지고 있는 포자랩스는 이천십팔 년 설립 이후 누구나 쉽게 음악을 창작할 수 있는 세상을 꿈꾼다, 이런 비전으로 지금의 위치까지 올라온 생성형 에이아이 분야의 스타트업입니다. 아주 귀한 분이 나와주셨는데요. 오늘 귀에 쏙쏙 들어올 설명들을 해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대표님 자기소개랑 포자랩스의 소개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여기 포자랩스라는 회사에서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허원길이라고 합니다. 연세대학교에서 이제 컴퓨터 과학과를 전공을 해가지고 이제 인공지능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처음 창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그 배경에는 저는 이제 어린 시절부터 피아노를 좀 오래 쳐오기도 했었고, 대학 시절에서도 이제 음악에 대한 좀 많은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제 화성학이나 이런 음악을 만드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큰 관심이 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뭐 사업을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화성학에 대해서도 한 이 년 정도 과외를 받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이러한 과정들을 바탕으로 저희가 이제 포자랩스라는 회사를 창업하게 됐는데요. 포자랩스라는 회사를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말 그대로 인공지능을 통해서 음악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저희는 좀 더 목적성에 충실한 음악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뭐 배경음악이라든가 뭐 이제 컨텐츠 크리에이터들이 필요한 음악들, 아니면 이제 작곡가들한테 이제 좀 더 편하게 음악을 작업할 수 있는 이제 환경들, 이런 과정들을 저희가 같이 개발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당연히 음악을 만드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들도 하나의 문제점으로 삼을 수가 있겠지만, 음악이라는 것 자체는 보통 저작권 이슈가 있는데 영상 크리에이터들이나 어떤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컨텐츠가 메인이지 음악이 메인이 아닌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음악 때문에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저작권 이슈 없는 음악들을 많은 분들을 대상으로 공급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포자랩스가 하고 있는 서비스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포자랩스 지금 비즈니스 모델이 콘텐츠 제작자들을 대상으로 한 배경음악 구독 서비스 비오디오랑 싱어송라이터를 누구나 할 수 있다, 라이브 이렇게 있잖아요. 이제 두 서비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이제 비오디오라는 서비스는 말 그대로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이 구독을 한다고 하면은 거기 안에 있는 음악들을 좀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인데요. 여기서 비오디오의 특징이 있다고 하면은 하나의 음악을 여러 명이 동시에 이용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특정 고객들은 약간 뭐 좀 더 저작권 이슈가 심각하거나 나만 사용할 수 있는 음악이 필요하다고 했었을 때 출시했었던 서비스가 이제 라이브라는 서비스입니다. 이제 라이브라는 서비스는 이제 거기서 생성하는 모든 곡들은 세상에 없었던 유일한 음악입니다. 그런 음악들이 필요한 이유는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이 나만을 위한 그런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구축하기 위한 그런 음악적인 목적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플레이리스트를 만들기 위해서 뭐 이제 재즈 플레이리스트 아니면 팝 플레이리스트 같은 것들을 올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그 배경에는 이제 내가 어떻게 보면 이 음악에 대해서 전체적인 이제 소유권을 가지고 좀 뭔가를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이제 영업을 해나가는 것이 이제 라이브라는 서비스인데요. 라이브라는 서비스는 또 이제 보컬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직 뭐 많은 기능들이 있진 않지만 거기 안에서 이제 보컬을 저희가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작사 같은 걸 수정해 가면서 좀 가이드라인을 한번 떠보는 정도, 이제 그 정도의 기능들을 이제 탑재를 해가지고 말 그대로 비오디오라는 개념은 배경음악만 좀 초점을 맞췄다고 하면은 이제 라이브도 저희의 메인 타겟은 이제 배경음악이긴 하지만 보컬이 포함된 대중음악까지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러한 서비스입니다.
지금 대표님께서 두 서비스 설명 잘 해주셨는데 뭐 수노 에이아이, 아이바 등 다른 여타 음악 생성 에이아이 서비스들도 있잖아요. 이 서비스들하고 포자랩스만의 차이점이 어떤 게 있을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수노 에이아이가 굉장히 음악을 현재 잘 만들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 안에는 저희가 음악을 만드는 방식에 좀 차이가 있는데요. 보통 이제 작곡가분들이 이제 음악을 만들 때 사용하는 파일들이 미디라는 파일인데요. 이제 미디를 기반해서 저희는 학습을 시키고 그것들을 좀 기반으로 해서 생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뭐 작곡가분들이나 아니면 나중에 소비자분들이 음악을 수정하는 데 좀 더 용이합니다. 뭐 예를 들면 수노 같은 걸 사용해 보시면은 그 안에서 내가 뭐 메인 멜로디의 악기만 바꾸고 싶다라든가 뭐 피아노 악기만 빼고 싶다라든가 이런 디테일한 수정 기능들이 약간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저희는 뭐 미디나 스템 같은 파일들을 미디 기반으로 생성하고 있기 때문에 제공이 가능해서 좀 비투비로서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제 수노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문제가 있는 것들이 있다고 하면은 시중에 나와 있는 그냥 유명한 작곡가들의 음악들을 다 학습에 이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는 확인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작곡가들의 음악을 이제 허가 없이 사용하는 것들이 좀 윤리적으로 옳은 것이 맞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당연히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음악들을 다 학습을 시키게 되면 좀 더 빠르게 학습도 시킬 수 있을 거고 생성되는 결과물의 퀄리티도 훨씬 더 좋아질 수 있겠지만, 특히나 이제 국내에서는 좀 사업이 진행하기 좀 어려운 것들도 사실이고 이제 그런 과정들이 추후에 문제가 될 수 있는 요소들도 굉장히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포자랩스 서비스에 국내 기업들도 좀 관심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에스케이텔레콤, 뭐 씨제이이엔엠 뭐 이런 기업들이랑 지금도 협업을 계속하고 계신데 기업들과의 협업은 어떤 식으로 진행하고 계신가요?
이제 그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음악에 대해서 저작권 이슈가 걸리는 걸 좀 가장 피곤해합니다. 어느 정도 비용을 내고 저작권을 풀 수도 있을 것이고 실제로 의뢰를 해서 살 수도 있겠죠. 근데 그 과정이 어려운 이유는 일주일 만에 그러면 한 몇십 곡에서 몇백 곡 정도를 만들어야 되는데 엄청나게 많은 작곡가와 또 계약을 해야 될 겁니다. 그럼 거기에 대한 법률 검토도 소요가 될 것이고 음악이 내 스타일에 맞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음악적인 피드백도 줘야 되는데 그것 자체가 거의 하기가 어려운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 관계상 아니면 비용적인 문제들, 그런 두 가지를 다 모두 다 포함했을 때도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수면음악 같은 경우를 저희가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이랑 같이 했었는데요. 그 안에는 사용자들의 이제 뭐 비피엠, 뭐 맥박수라든가 아니면 이 사람들이 어떤 음악들을 들어야지 좀 더 수면이 잘 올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연구 결과들을 맞춰서 좀 개인화된 음악을 제공할 수 있다는 거에 이제 인공지능 음악의 강점이 가질 수 있어서 그런 것들은 이제 작곡가가 다 들어가서 개별적으로 음악을 만들 수가 없었던 영역이기 때문에 현재 시장 자체가 형성되어 있지도 않고요. 이제 그런 과정들을 좀 대상으로 하는 영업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포자랩스의 서비스 하나하나 한번 좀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이 비오디오에서 포자랩스 음원을 좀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비오디오라는 서비스는 말 그대로 음악을 좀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배경음악 구독 서비스입니다. 뭐 상업적인 광고 영상에 필요하거나 이런 모든 부분들이 다 포함이 되는데요. 월에 한 만 원 정도의 금액을 내게 되면은 음악들을 좀 무제한으로 사용해서 영상을 만드는 분들이나 아니면 컨텐츠를 제작하시는 분들이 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인공지능 음악을 통해서 많은 음악들을 만들 수 있는 건 맞지만 그런 과정에는 이제 어떤 영상들을 현재 유튜브에 많이 올라가고 있는지, 그럼 어떤 상황에 대해서 음악들을 필요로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예를 들면 뭐 저녁 밤거리 아니면 여행을 갈 때 필요한 음악들, 약간 이런 상황별 플레이리스트로 꾸며가지고 저희가 분석을 한 뒤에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음악을 생성하게 되고 그런 과정들을 업로드하게 됩니다.
다음 뭐 라이브 서비스에 대해서 좀 더 들여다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저는 이게 제일 궁금했는데 이 에이아이 기술로 음악 제작하는 방법은 뭐 어떤 단계들을 거쳐서 나오는 건지 디테일하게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길게 설명을 하면 뭐 하루 종일 얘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이해하기 쉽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미디 파일이라는 것들을 바탕으로 좀 음악을 만들게 되는데, 미디 파일이라는 것 자체를 학습시킬 땐 자연어 생성 처리, 그러니까 symbolic music generation이라고 하는데요. 챗지피티가 이제 하나의 단어를 하나의 토큰으로 인식하는 것처럼 그 악보의 하나의 음표가 하나의 단어다라고 인식을 하게 되면서 음악을 생성하게 되는 그런 방식을 가지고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C라는 코드 진행 안에서 도 샵이나 뭐 레 샵 이런 것들이 나오면 당연히 불협화음처럼 느껴질 것이고, 이제 그런 과정들 안에서 당연히 규칙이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나는 누구누구입니다 라는 게 나오는 게 굉장히 일반적인데, 이제 안녕하세요, 안경 막 이런 식으로 나오지는 않을 거잖아요. 음악 사이에 그런 관계성을 찾고 음악을 만드는 방식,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악보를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단계에서 저희가 굉장히 많은 작업들을 합니다.
이제 미디를 당연히 학습시킬 때 이 음악 자체를 저희가 디테일하게 이제 메타 정보를 tagging을 하고 있지 않는다고 하면은 생성된 결과물들도 저희가 원하는 분위기에 맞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예를 들면 이제 아르페지오로 생성이 돼야 된다라든가 뭐 이제 comping으로 생성이 돼야 된다라든가 이런 과정들을 저희가 다 컨트롤 가능하게 음악을 만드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이런 과정들이 재작년에는 뉴럴립스라는 이제 인공지능 큰 학회에 저희가 출시가 되기도 해서 그런 조합하는 이제 기술들을 통해서 하나의 완성된 음악이 나오게 되는 그런 방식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안에는 엄청나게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뭐 음악을 만드는 기술도 있고, 그 음악을 만들었을 때 그 음악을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드는 인공지능 모델도 존재하고요. 불협이 있는지 없는지 검증하는 모델들도 있고, 그리고 그거를 이제 조합하는 모델도 있을 것이고, 되게 여러 가지 모델들이 합쳐져서 하나의 음악이 나오는 방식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뭐 오프닝 때 잠깐 언급이 됐는데 전남교육청 공모에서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제작한 음원이 이제 최우수작 상을 수상을 했잖아요. 네. 과연 에이아이로 만들어지는 이 음악과 인간 작곡한 음악에서 전문가들이 들었을 때 좀 구분이 가능하다고 보시는지, 또 완성도, 현재 완성도 어느 수준까지 올라와 있다고 평가를 하시는지 좀 여쭙고 싶습니다.
어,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완성도 자체는 쉽게 구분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좋은 결과물만 당연히 공모를 했었기 때문에 알기 어려웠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당연히 수노에서도 만들다 보면은 이건 좀 인공지능 같은데? 라고 하는 것도 분명히 있고, 저희가 만들 때도 아 이건 좀 이상한데? 생각하는 것도 분명히 가끔씩 나오긴 할 겁니다. 그분이 인공지능만으로 만든 건 아니고 그분이 좀 음악적인 지식을 아시는 가능성이 좀 높다 보니까 그런 바, 것들을 바탕으로 좀 수정에 들어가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그런 과정들은 차차 나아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 시간이 그렇게 크게 멀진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 자체가 발전하는 속도는 저희가 막을 수 없는 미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결국에는 사람이 좀 인지하기 어려울 정도의 수준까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합니다.
지금 뭐 전반적으로 에이아이 활용한 이런 작곡, 뭐 기술 편의성에 대해서 설명 많이 해주셨는데, 작곡가분들이 실제 이용하는데 좀 편리함 느끼는 게 어떻게 보면 중요하잖아요. 기술 완성도 점점 높아질 때 이분들이 정말 어, 어떤 영향을 미칠 것 같은지, 뭐 작업 과정에서 이러이러한 부분은 개선될 것 같다 측면에서 좀 설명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음악을 만드는 시간 자체가 굉장히 단축됩니다. 뭐 저희가 이번에 이제 어떤 프로젝트가 하나 있어가지고 음악을 하나 만드는데 정말 디테일한 요구사항이 있어가지고 그런 과정들은 이제 인공지능 기술만으로 다 하기가 어려우니까 작곡가분들의 이제 손을 좀 빌려야 될 때가 있었는데 거의 한 삼십 분 만에 한 곡을 만들어냅니다. 거의 한 뭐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걸리는 일이었을 거를 이제 삼십 분 정도 안에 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이게 필요하고 중요한 이유는 결국에는 사람 작곡가가 만드는 음악 자체가 현재 크리에이터들이 사용하기 너무나 비싼 게 사실입니다. 보통 한 곡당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줘야 되는 게 정말 싼 가격인 했었을 때만 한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를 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음악을 사용하기 위해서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투자한다는 것 자체가 당연히 어려운 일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 단가들이 낮아져야지 좀 더 많은 수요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크리에이터는 일억 명이 넘는 크리에이터들이 있고 앞으로도 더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이 좀 더 편하게 음악을 이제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 음악을 만드는 시간 자체가 단축돼서 작곡가분들이 좀 더 싼 가격에 납품을 할 수 있어야지만 좀 더 이 생태계가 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좀 마지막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포자랩스가 미국에 이제 법인을 설립했다고 들었습니다. 미국에는 아까 계속 언급했던 수노 에이아이라는 이런 음악 제작 서비스 제공하는 큰 기업들도 있잖아요. 이런 어떻게 보면 강력한 라이벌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미국 법인의 역할과 국내외 뭐 단기적, 장기적 목표가 어떻게 되는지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목표는 결국에는 그 안에서 기업들과의 레퍼런스를 쌓는, 그러니까 비투비 케이스를 만드는 데 굉장히 큰 주안점을 두고 있는데요. 보통 여기서는 좀 더 계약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음악과 관련된 이제 업무 협약이나 이제 계약서를 쓰게 될 때 표절 이슈에 대한 과정들을 굉장히 많이 쓰게 됩니다. 모든 작곡가들 다 쓰게 되는 것이고 이제 그런 과정들인데, 그 안에는 좀 계약 이슈가 좀 많이 크게 불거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저희는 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이제 그런 계약서들이 들어갔을 때 실제로 뭐 수노나 뭐 유디오 같은 걸 써보시게 되면은 뭐 어떤 작곡가의 스타일로 써주라고 하면 실제로 그 스타일대로 써줍니다. 그 학습 데이터 그 안에 있었다라는 건데, 그럼 기업 입장에서 그걸 썼었을 때 이거 표절 이슈 아니냐라고 하면은 당연히 표절 이슈가 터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제 그런 이슈들 때문에 비투비로 좀 이런 사업들을 좀 쉽게 진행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사례들을 좀 만들어 나가면서 국내에서도 비투비로 많은 의뢰를 하는 것처럼 해외에서도 이런 비투비 의뢰를 하게 되면은 좀 더 많은 수익 창출이 가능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레퍼런스 사례를 만드는 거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오늘 대표님께서 에이아이 음원과 그리고 포자랩스에 대해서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 주셔서 좀 많이 이해가 되는 좋은 자리였던 것 같은데요. 저희 영상까지 촬영을 같이 하게 됐는데 소감을 좀 한번 듣고 싶어요.
제가 또 말을 너무 빨리 했나 싶기도 하고 얼떨떨한 것 같습니다. <laughs> 정신없이 들어와가지고 제가 제대로 얘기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잘 작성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아, 너무 말씀 잘해주셨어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에이아이가 일상뿐만 아니라 예술계 전반까지 확산되면서 창작의 문턱이 확 낮아졌는데요.
네, 챗지피티를 비롯한 이런 사람이 만든 에이아이가 이제 사람의 일상까지 침투하게 됐는데요.
사람의 상상력으로 할 수 있었던 창작의 영역까지 관여하는 에이아이, 과연 얼마나 더 발전될지 앞으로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세상을 잇는 리뷰의 김용수, 감사합니다.
고명훈 기자였습니다.
바이.
바이.